해는 어느덧 중천을 지나고 있었습니다. 정호 씨는 일산 백석역 인근에서 버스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오래전 이곳은 논밭이었고 하늘은 훤히 트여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사방이 아파트와 상가로 둘러싸인 풍경이었습니다. 잠시 한숨을 내쉰 그는 하늘을 올려다보았습니다. 푸른 하늘과 흰 구름 사이로 조용히 움직이는 차 한 대가 지나가고 있었습니다. 아무도 운전하지 않는 차였습니다. 스티커엔 자율주행 시범운행이라는 문구가 적혀 있었고, 그 순간 정호 씨의 눈에는 옛 기억이 겹쳐 보였습니다. 그는 젊은 시절 건축자재 영업을 했습니다. 하루에도 몇 번씩 서울과 고향을 오갔고, 그땐 도로 하나, 교차로 하나에도 사연이 많았습니다. 비 오는 날, 눈 오는 날. 차가 미끄러지고 사고가 나고 혼자 차 안에서 끙끙 앓던 날들이 떠올랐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사람 없이 움직이는 차라니. 자동차가 스스로 알아서 움직이고 도로는 그걸 실시간으로 분석해서 길을 안내해준다니. 정호 씨는 문득 생각했습니다. 이제는 세상이 나 없이도 잘 굴러가겠구나. 하지만 그 순간 옆에서 말을 걸어온 중년 남자의 한마디가 그의 생각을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형님, 저기 마두동 쪽에 새로 조성되는데 보셨어요? 거기 스마트시티 기반으로 인공지능도 들어온대요. 정호 씨는 귀를 기울였습니다. 그가 말한 곳은 바로 킨텍스 주변이었습니다. 예전엔 전시회나 콘서트 정도로만 기억되던 지역이었지만 이제는 전기차 충전소, 자율주행차 도로, 드론 배송 시스템, 게다가 AI 교통 제어 시스템까지 적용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 이야기를 들은 정호 씨는 괜스레 마음이 설렜습니다. 이제는 아파트가 그냥 아파트가 아니네. 사는 것도 똑똑해졌구먼. 다음 날 그는 직접 그곳을 찾았습니다. 킨텍스 근처의 대단지 공사 현장에는 스마트 주거형 복합단지, 자율주행 테스트 베드, 미래형 교통 인프라 같은 말들이 현수막처럼 펄럭이고 있었습니다. 현장을 돌며 설명을 들은 그는 한참을 말없이 서 있었습니다. 인공지능이 조명과 온도를 조절해주고 아파트 단지 내에서 자율주행 셔틀이 운행되며 쓰레기 분리수거도 자동으로 이루어지는 시스템. 그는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이런 세상이 오는 걸 나는 왜 몰랐지? 집으로 돌아가는 길. 정호 씨는 오래된 일기장을 펼쳤습니다. 10년 전, 30년 전. 그가 꿈꿨던 집은 단지 벽돌로 쌓인 구조물이 아니었습니다. 가족이 웃고, 안전하고, 삶이 편안해지는 공간이었습니다. 지금 이 스마트 단지는 그가 예전에 꿈꿨던 그 이상을 실현하고 있었습니다. 며칠 뒤 그는 다시 그 스마트시티 예정지를 찾았습니다. 이번에는 아내와 함께였습니다. 처음엔 무뚝뚝하던 아내도 온도 자동 조절 시스템과 전기세 절감형 태양광 시스템 이야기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신, 여기가 딱 좋겠네. 몸이 편하고 이동도 편하고 무엇보다 안전하잖아. 정호 씨는 웃었습니다. 그는 늘 미래를 두려워했지만 이제는 미래가 자신을 초대하고 있다는 걸 느꼈습니다. 어느 날 그는 자녀에게 물었습니다. 너희 세대는 인공지능이 생활에 들어온 걸 당연히 생각하겠지? 아들은 웃으며 말했습니다. 그렇지, 아빠. 하지만 아빠가 지금 그 흐름을 보고 있다는 게 정말 대단한 거야. 정호 씨는 처음으로 느꼈습니다. 자신이 늦은 것이 아니라 이제 막 미래와 손을 잡은 거라고. 그날 저녁 그는 노트북을 켜고 일산 스마트시티 기반 단지, 자율주행 테스트 지역, AI 교통 적용 아파트라는 검색어를 차례로 입력했습니다. 그의 손끝은 조금 느렸지만 그 눈빛은 어느 때보다 빛나고 있었습니다. 아파트는 이제 집이 아니라 하나의 작은 도시입니다. 정호 씨가 처음 스마트시티라는 말을 들었을 땐 그저 젊은 세대가 관심 가질 만한 미래 영화 속 장면 같았습니다. 하지만 직접 눈으로 보고 나서야 깨달았습니다. 이제는 먼 미래가 아니라 눈앞의 현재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일산은 원래 계획도시였습니다. 도로가 반듯했고 공원이 많았으며 삶의 질을 중요하게 여긴 도시였습니다. 하지만 그 도시에 이제 기술이 더해지고 있습니다. 단지 집을 짓는 것이 아니라 생활을 설계하는 시대가 된 것입니다. 스마트시티란 도대체 무엇일까요? 스마트시티라는 말은 자주 들리지만 그 속뜻은 쉽게 다가오지 않습니다. 스마트시티란 기술이 단지 기계적인 편리함을 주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일상에 맞춰 똑똑하게 작동하는 도시를 말합니다. 가장 대표적인 것이 자율주행입니다. 차가 혼자 다닌다는 것은 단순한 기술의 진보가 아닙니다. 노인, 장애인, 어린이도 더 안전하게 움직일 수 있는 배려 기반의 교통혁신입니다. 왜 중년에게 중요한가요? 많은 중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우린 이미 늦었어. 기술은 젊은 애들 것이지. 하지만 지금의 변화는 중년을 소외시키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지금의 변화는 가장 삶의 무게를 많이 짊어진 세대에게 조금 더 편히 살아보라고 내미는 손길입니다. 스마트시티의 핵심은 움직임을 줄이고 자동화로 불편을 덜어내며 삶을 더 안전하게 만들어주는 것. 이건 바로 중년이 필요로 하는 삶의 방향입니다. 일산에는 어떤 변화가 시작됐을까? 일산은 지금 세 가지 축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첫째는 킨텍스 중심의 복합단지. 이곳은 전시장과 더불어 미래 기술 테스트 공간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자율주행 차량, 전기차 중심도로, 그리고 AI 교통 분석 시스템이 실제 적용되고 있습니다. 둘째는 장항지구 재개발입니다. 이곳에는 AI 기반으로 작동하는 스마트 주거 시스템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엘리베이터 호출부터 조명 조절, 에너지 절약까지 모두 자동화됩니다. 셋째는 창릉지구 신도시입니다. 여기에는 미래형 교통망, 드론 배송, 원격 의료 시스템, 디지털 방범 서비스까지 들어갈 예정입니다. 이 세 곳 모두 기술을 앞세운 도시가 아니라 사람을 중심으로 만든 도시를 꿈꾸고 있습니다. 중년에게 주는 기회는 무엇인가요? 스마트시티가 단지 젊은 세대의 공간이 아니라는 것은 그곳이 바로 중년에게 새로운 삶의 패턴을 제안한다는 뜻입니다. 예를 들어 병원까지 직접 가지 않아도 스마트 진료 시스템을 통해 상담을 받을 수 있고, 전동 휠체어가 자율주행 도로를 안전하게 다닐 수 있으며, 에너지 절감 시스템 덕분에 관리비도 줄어들고, 치매나 낙상 같은 위험을 감지해주는 감지 시스템이 집안에 탑재되어 있기도 합니다. 이제는 몸이 불편해지면 불편하게 살아야 한다는 시대가 아닙니다. 기술이 손을 내밀어줍니다. 정보가 곧 기회입니다. 많은 중년들은 이런 말을 합니다. 좋은 건 알겠는데 너무 비쌀 것 같아서. 그런 데는 젊은 부자들만 들어가겠지. 하지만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예정된 단지 중 일부는 공공분양, 중형 임대형 주택, 혹은 우선 공급 지역 지정을 통해 중산층, 실수요자에게도 기회가 주어집니다. 중요한 건 그 정보를 먼저 알고 관심을 가지며 필요한 준비를 해두는 것입니다. 기술이 따뜻할 수 있다는 걸 일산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스마트시티라고 하면 딱딱하고 기계적이고 차가운 느낌이 듭니다. 하지만 일산은 다릅니다. 공원 옆 산책로에 자율주행 셔틀이 오가고 아이들과 손주를 위한 안전 CCTV가 실시간 작동하며 늦은 밤 귀가할 때 밝게 켜지는 조명까지도 모두 사람을 위한 기술입니다.
그건 단지 기술의 진보가 아니라 배려의 진보입니다. 우리는 오랫동안 집을 가진다는 말에 익숙했습니다. 안정, 보금자리, 자산.